진짜 잘 살렸어요. 이거 <laughs> 되게 쫄깃쫄깃하게 잘 살려주셨다고 생각을 해요. 네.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. 친친뮤직티비 곽실장입니다.
괜찮습니다.
자, 오늘 리뷰해볼 곡은 이제 임영웅님의 정규앨범 또 수록곡이죠. <clears throat> 좀 의미가 있는 곡이라고 저는 봅니다.
네.
별나사를 또 설운도님께서 선물해주시고 이번에도 정규 앨범에도 한 곡 해주셨습니다.
네.
그 설운도 선생님이 특히 또 트로트를 하시는 뮤지션 분들께는 되게 좀 큰 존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큰 존재죠.
네, 그쵸. 매우 이거 뭐라 표현해야 되지?
네.
대부 같은 느낌, 그쵸?
대부죠 거의.
근데 그런 분께 일단은 곡을 별나사 때 받은 것도 되게 사실은 많은 분들이 놀라워했잖아요. 아, 근데 또 주셨어요. 이게 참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.
의미가 있죠.
완전히 인정했다. 약간 그전에도 뭐 완전히 인정해서 주셨겠지만, 네, 또 주시는 게.
그럼요.
아무튼 어떤 곡이죠?
사랑해요 그대를 이라는 곡이죠. 이제 설운도님이라는 키워드가 나온 순간부터 많이 유추를 하셨겠지만 이 곡을 저희가 안 했어요.
네. 네. 근데 저는 이 노래를 즉, 그 들으려고 검색할 때마다 약간 헷갈려요.
뭐랑 헷갈려?
사랑이 이런 건가요랑 그 제목도 헷갈리고.
아, 음,
네. 아무튼 이거는 후에 얘기하고 일단은 노래를 들어볼까요?
그럽시다.
네, 일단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슨 얘기인지는 알겠네요.
자, 일단은 간주를 들었을 때 어떤 노래가 떠올라요?
나 안 난다고 하면 거짓말이에요.
네, 안 난다고 하면 거짓말인데, 근데 아, 일단 벌스까지 들어볼게요. 어, 떠오르는 노래 있으세요?
아니요?
어, 저랑, 저랑 같은 노래 떠올리신 거 아니에요?
없는데요? 없는데요?
아무튼 어, 일단 벌스 들어보죠. 네.
예.
너무나 고마운 사랑, 한 번도 잊어본 적 없는 그 사랑.
네, 일단은 뭐 다들 같은 마음이시겠지만 노래를 처음을 듣자마자 사랑이 이런 건가요가 네, 굉장히 유사한, 거의 흡사한 그런 화성의 진행으로 곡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<laughs> 멜로디도 이제 그거를 피해가려고 만든 멜로디들이 좀, 좀 들려요.
사랑이 이런 건가요?
근데 사랑이 이런 건가요를 누구나 떠올릴 거예요.
예. 그러니까 이거는 피하려고 했는데 오마주가 좀 들어가 있다고 봐요, 솔직히.
그쵸? 이거를 설마 표절로 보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.
아, 그거는 원곡자 같아서 괜찮습니다.
근데 그때 원곡자니까 괜찮아요.
<laughs>
원곡자가 아예 의도한 거고, 그리고 임영웅 님도 제 생각에는 이걸 부르실 때 그 존경심을 좀 담지 않았을까.
네.
그리고 내가 너무 존경하는 뮤지션의 어, 히트곡 중에 한 곡과 매우 유사한 곡을 뭐 다른 작곡가가 표절해서 준 게 아니라 직접 원곡자 분께서 불러라.
예, 그걸 자가복제라고 하거든요.
그쵸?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거는 그 임영웅님의 뭔가 선배에 대한 존경, 그리고 설운도님의 후배 사랑, 좀 이게 합쳐진 약간 좀 그런 의미 있는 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, 어, 세대 대통합이군요.
음악적인 뭔가 그런 것들보다도 그 이 곡이 갖는 의미가 좀 더 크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. 네.
네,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오마주라고 하죠. 그 원작에 대한 존경심을 담아서 한 것.
네. 맞아요.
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, 누구도 표절로 태클을 걸지 않습니다.
네.
오마주는 이게 참 묘해요. 영화나 음악이나 뭐 이런 데서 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 가지고 표절 시비를 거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는데 이 곡은 확실하게 아닐 수밖에 없는 게 원곡자가 죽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끝.
<laughs> 그래서 저는 사실은 되게 놀랐어요. 그래서 처음에 이 곡을 정규 앨범을 딱 나왔을 때 이 곡이 딱 나오는데 간주 듣고 아 뭐지, 노래 잘못 실렸나? 리메이크 곡인가? 뭐 파트 투인가 약간 이, 이 느낌을 했는데 어, 작곡가 보고 딱 아, 아, 아 이러면 인정이지 약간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.
네.
<laughs>
그대 생각만 해도 그런 당신 내 곁에 있어 행복한 사랑.
저기 그런 당신에 있어서 순간적으로 되게 여리게 빼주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노래 자체가 좀 되게 어쨌든 파워가 있어요. 근데 중, 순, 순간적으로 힘을 딱 빼주시니까 어, 약간 좀 저기서 저는 좀 이렇게 되게 귀에 좀 뭔가 타격감을 주는 파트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
네. 사랑 이렇게 혀를 이제 텅트릴이라고 하는데 약간 이게 요소죠.
네. 네.
네, 가볍고 귀여운 기교, 트로트의 맛을 살려주는 요소 요소들이 양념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
네. 네. 이 좀 되게 통통 튀는 노래들 되게 잘 소화하시는 것 같아요. 본인의 노래로서 찰떡같이 소화해버리는 좀 그런 느낌이 나요. 네.
그렇죠. 음, 잘 살고 지금 뭔가 노래가 생명력이 생겨서 잘 살고 있습니다.
맞아요.
트로트가 가져야 될 요소들을 되게 잘 녹여가지고 재밌어요. 원곡이 이제 듣다 보면 처음에는 생각났다가 나중에는 독립된 다른 노래로 이제 점점 점점 익숙해지고 있는 모습이죠.
그대는 나만의 행복 또 영원히 사랑해요 그대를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내 사랑. 사랑해요 그대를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.
어, 저는 여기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 들었잖아요. 사실 근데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뭔가 사랑이 이런 건가요의 느낌이 확 나다 보니까 거기서 호불호가 올 수도 있어요.
네.
아예 새로운 곡을 차라리 주지.
음.
뭔가 어, 너무 그 겹쳐 들리는 노래가 있다 보니까 거기서 좀 호불호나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저는 Verse 부분에는 그런 생각이 약간은 들었거든요. 근데 여기 하이라이트 부분, 사비 부분을 딱 임영웅님이 소화하시는 걸 듣고 어 뭔가 독립적인 노래로도 굉장히 잘 이렇게 임영웅님이 소화를 해주셨다.
네.
네, 저는 이 생각이 들어요. 네,
이런 것, 이런 곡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현장에서 들어야 느낌이 좀 산다고 생각을 해요.
네,
지금 브라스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, 그리고 기타도 지금 촘촘하게 지금 애드리브로 양념을 해주고 있거든요.
네, 그렇죠.
사실은 저는 이제 이 음원이 나왔을 때의 믹싱보다는 라이브로 현장에서 들었을 때 훨씬 더 감동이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,
노래 자체가 이제 중독성이 있는 후렴구 때문에 기억에 잘 남는데 그 귀에 꽂히는 타격감은 저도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. 근데 이제 곡 자체만 보고 얘기를 하면은 이 곡 자체는 굉장히 잘 뽑혔고, 그거를 그 보컬적인 기술과 어떤 트로트에 대한 이해도로 임영웅이란 가수가 너무너무 잘 살려놨어요.
네, 네. 그 좀 보컬적인 기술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설운도님 노래들 좀 보면은 멜로디가 조금 간결한 노래들이 좀 많아요.
그치? 네.
제가 생각했을 때는. 근데 그 간결한 멜로디들을 좀 맛깔스럽게 살리는 게 좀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, 여기서도 보시면은 아까 텅트릴 말씀하신 것처럼 혀를 굴린다든가 아니면 좀 약간의 bending을 이용하시면서 되게 그 다이나믹을 표현을 잘해주시니까 저는 여기 이 하이라이트 파트가 되게 좋다고 느껴져요.
맛깔. 사랑.
네, 왜냐면은 뭔가 어, 멜로디적으로 멜로디가 너무 예뻐서 아, 이 노래가 너무 포근하게 감싸 안아 이런 느낌이 아니라 한 번 들으면은 잊혀질 수가 없게 딱 꽂아줬어요.
그쵸. 음.
약간 그 느낌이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네.
네.
그대는 나만의 사랑, 세월 가도 영원히 나만의 사랑.
뒤에는 다 굴리시는 것 같아요.
그쵸.
네.
어, 디렉팅이었을지 아니면 본인의 그것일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노래가 재밌어지죠.
네. 네.
네. 사랑.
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도약이 엄청 큰 멜로디는 아니다 보니까 약간 어, 루즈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 법할 쯤에 한 번씩 굴려줘요. 그래서 뭔가 재미를 만들어주는, 소리적인 재미를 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.
그런 느낌을 받았다면 그 요소가 적절하게 작용을 한 거겠죠.
네. 그리고 사실 이거 콘서트에서 저는 이 무대도 되게 좋았어요. 사랑해요 그대를.
네.
저도 앞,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생각 안 한 거 아니거든요. 어 그냥 어, 오마주도 좋지만 물론 선후배 가수 간에 되게 큰 의미 있는, 의미인 건 알겠지만 설운도 선생님께서 아니 곡도 되게 잘 쓰시는 그런 대선배님께서 아예 좀 더 originality한 곡을 주셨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솔직히 안 한 거 아닌, 아닌데 콘서트에서 사실 이 무대 보고 아 왜 주셨는지 좀 느꼈어요. 되게 라이브로서 이렇게 신나잖아요. 이걸 진짜 공연에서 잘 살리세요. 네, 콘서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그래서 콘서트 무대에서 제가 좀 발라드가 좋았다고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어우, 트로트 무대 중에서는 사랑해요 그대를도 되게 진짜 신나게 좀 분위기 잘 띄워주셨던, 네.
요거는 현장에서 들어야 되고, 사실은 이것보다 조금 더 선명하게 좀 뭐 사운드가 뽑히면 좋지 않을까, 음원이 라는 생각은 저도 들어요.
네. 네.
네.
일단은 이거는 좀 현장에서 보시면은 약간 불호를 갖고 계신 분들도 조금 마음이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은 좀 있습니다. 네.
네.
사랑해요 그대를 이 생명 다할 때까지. 사랑해요 그대를 내 사랑.
노래 자체는 일단은 되게 좀 듣고 따라 부르기에는 쉬워요. 네.
단순하죠. 네.
단순한, 단순한데 그 단순함에서 오는, 그러니까 감상하는 곡의 느낌이라기보다는 현장에서 좀 즐기는 곡, 그리고 내가 집중하고 이렇게 아, 음악 감상보다는 정말 가볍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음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그렇죠.
네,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친숙한 포지션에 있는 그런 수록곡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네, 트로트라는 것이 결국엔 다 같이 좀 즐기는 느낌의 성향의 노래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으로 보면은 어, 너무 중독성 있고 되게 잘 뽑혔죠.
네.
이게 사실 요거는 진짜 현장용이에요.
근데 그게 있어요. 사실 이거는 진짜 임영웅님의 그 이 앨범 수록곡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팬분들 사이에서도. 그치만 어, 이거를 뭐 그 의견에 저도 동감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개인적인 의견으로 인트로를 약간 그냥 새롭게 만들어 주셨으면은 아예 originality의 곡으로서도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은 살짝 있지만 그 의미가 있잖아요. 설운도 선생님께서 임영웅님한테 곡을 주실 때 그 지닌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인트로랑 다 이렇게 좀 비슷한 느낌을 가져가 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한낱 저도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음악을 만드셨던 그 당사자분들께서는 이 생각을 절대 못 하시지 않으셨을 거고 분명히 그 뭔가 이렇게 상의하시면서 나왔을 의견이고, 그치만 이렇게 결정하신 데는 뭔가 그런 이유가 다 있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것도 이제 너무 또 설운도 선생님의 그림자가 되는 거야 아닌가라는 의견도 있는데, 사실 정말 설운도 선생님 색깔의 곡을 갖고 왔지만 처음에 노래 처음 들었을 땐 어 이거 설운도 선생님 곡이네 라는 생각 들지만 사비 부분에서 사실 저는 좀 안 들었어요. 좀 되게 오리지널하게 느껴졌어요.
그렇죠.
굉장히. 왜냐면은 진짜 잘 살렸어요. 이거 <laughs> 되게 쫄깃쫄깃하게 잘 살려주셨다고 생각을 해요. 네. 너무 안 좋게만 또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있어요. 네.
때로는 안 좋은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기도 하고요.
<laughs> 네. 네.
좋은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기도 합니다.
네.
그래서 비판과 비난 우리가 항상 생각하면서 어떤 것이 더 건설적이고 할지 스스로도 어, 여러분 모두와 대화를 할 때 저도 많이 생각을 해요.
네.
그래서 웬만하면 좋은 쪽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
네. 네.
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네.